아, 내가 목구멍만 성했으면은 내가 진짜 가수 빰치게 하는데 이제라고. 오늘 목구멍이 별로야 이게 상태가. 어제 소주를 하도 많이 처먹어가지고 이제라고. 살다 보면 일이 들겠지. 인생이란 다 그런 거니까. 처음부터 다 가졌었다면 사는 의미는 없을지 몰라. 젊은 날에 당신을 만나 목숨 바쳐 사랑을 했지. 세월 가고 텅 빈 가슴에 왜 외로움들이 와 있는 걸까. 알아 고생했지. 나를 만나서 또 힘겨웠지. 우리 흘린 눈물 그 무엇보다도 소중했는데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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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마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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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그때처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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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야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젊은 날에 당신을 만나 목숨 바쳐 사랑을 했지. 세월 가고 텅 빈 가슴에 왜 외로움들이 와 있는 걸까. 알아 고생했지. 나를 만나서 더 힘겨웠지. 우리 흘린 눈물 그 무엇보다도 소중했는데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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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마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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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그때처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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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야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그래 우리 사랑 세월이 흘러도 변할 수 없는 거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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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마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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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그때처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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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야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영원한 나의 사랑.
잘한다, 앵콜!
아이씨, 노래가 뭐 이렇게 길어 지랄하고. 아, 치면 되니까 뭐 내가 잘 치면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국악인 해야 된다고. 그치? 나 국악인 아니요. 내 노래 잘 부르면 가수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나 가수 아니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대충 하는 사람이요. 그게 가수디요.
광고도 최고일 것 같아요.
최고 아닌데요.
최고일 것 같아요.
그 폰만 잡아요.
그 멋진 공연 보여주세요, 장고. 최고일 것 같아요.
누나 뭐 꺼내려고 그러는 거야?
어.
뭐 그래 그럼. 진짜로? 아이씨, 다 장구 치려고 그러는데 누나가 갖다 주면 안 되냐?
아, 싫어.
그래, 아이씨.
<laughs> 제가 갖다 드릴게요.
알았죠. 고마워 누나. 아이, 나는 이 누나 참 섹시하게 생겼다. 아, 고마워 누나. I love you, thank you. 아, 진짜. 누나는 레깅스가 잘 어울리네. 까만색 레깅스가.
나 엉덩이 쳐다본 거야, 지금?
아니야. 나는 너의 엉덩이는 못 쳐다봐. 잘못 쳐다보면은 저기 미투 걸려가지고 쇠고랑 찰 수도 있어. 저는 이제 오늘 저녁에 끝나고 저기 이제 꽃별이 엉덩이 밤새 쳐다보고 자면 돼요. 너네 거 쳐다볼 필요가 없어. 괜히 미투 걸려서 쇠고랑 찰 일이 있어. 그치? 장구 한번 때릴게요. 이제 잘은 못 치는데 열심히 한번 쳐볼게요. 근데 될라나 모르겠어. 안 돼도 그냥 잘한다 하고 박자 틀려도 잘한다 하고 막 그냥 해주세요. 알았죠?
네.
갑니다. 뭘로 가야 돼요? 멋진 주말이래.
토요일 밤은 누구나 즐거운 밤, 사랑이 평안한 참 주말의 밤, 어느 누구나 즐거운 음악에 휩싸이네. 어느 누구나 즐거운 음악에 춤을 추네. 주말은 언제나 즐거워라. 멋있는 음악이 날 부르네. 멋진 춤추는 모습에 매료된 눈동자들, 왠지 내 발에 춤추는 신기한 힘이 드네.
누구나 즐거운 사랑이 편한 제주 아래가 어느 누구나 즐거운 음악에 휩쓸려 어느 누구나 즐거운 음악에 춤을 추네.
바람 속으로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나의 청춘 비틀거리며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사랑과 기억도 없네.
인생길은 빈술자 인지대만 덜렁대고서 내가 여기 서 있네. 나의 청춘아, 나의 사랑아, 무슨 미련 남아있겠니. 기계를 내려놓고 쉬가고 싶다. 술아 내 맘 알겠지. 바람 속으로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나의 청춘 비틀거리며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사랑아. 돌아오면 그녀도 없니. 인생길은 빈술자 인지대만 덜렁대고서 내가 여기 서 있네. 나의 청춘아, 나의 사랑아, 무슨 미련 남아있겠니. 기계를 내려놓고 쉬가고 싶다. 술아 내 맘 알겠지.
나 들어가면은 우리 저기 저 힐링 보따리 노랭이 품바 나올 거야 이제. 알았죠? 겁나게 잘하거든. 열심히 해. 나는 저도 아니야. 씨, 엄청 잘해. 자, 갑시다. 너무 조용한데? 너무 조용해. 그래도 할까? 모르지, 아무도 모르지. 야, 아무도 모르는데 이거.
그리우면 썩다가 미워지면 지워버리고 아무도 모르게 한없이 적어본 사랑이란 두 글자. 야, 이거 안 되겠다. 누나 미안해요. 고마워 누나, 감사해요. 야, 그래도 나는 저 누나가 참 성격이 좋아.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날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울걸. 미웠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대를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야, 이거 마이크 틀리다. 아, 형인데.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울걸. 미웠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당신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배터리가 떨어졌어. 아이, 지랄하고 어쩐지 마이크가 틀리더라, 지랄하고. 아이씨, 노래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씨.
잘했어요.
아이씨, 그래도 엔딩 한 번 더 주세요. 노래 끝났다 생각하고. 자, 하나, 둘, 셋. 아, 에? 앵콜! 아, 앵콜! 아, 아, 진짜. 나 이럴 줄 몰랐네, 진짜. 아, 네, 여러분들이 그래도, 아이고, 내 팬이네, 니, 아이고, 내 팬이네, 니 팬이네 안 따지고 응원해주니까 기분은 참 좋네. 아, 이렇게 해야 돼. 니 거네, 내 거네 따지고 이렇게 하면 그 참, 편가르기 하면 안 돼. 알았지? 알았지? 끝까지 같이 응원해줘. 같이 응원해주고 같이 놀다가 즐기고 가. 그거 정 힘들다 그러면 저기 가서 소주 한 잔 먹고 와. 그래서 또 놀고 그래. 알았죠? 아, 나 이제 마지막 곡 하나만 하고 들어갑니다. 원하는 노래는 없죠? 마지막 곡은? 아이씨, 꽃순이 말고 다른 걸 하려고 그랬는데. 꽃순이 내 노래 하나 하고 들어갈게요. 그럼. 아이씨, 내 노래 하나 하고 이제 우리 노랭이 품바 바꿔줄게요. 알았죠? 아. 자, 그러면은 꽃순이 제 노래예요. 제가 꽃순이잖아요. 꽃순이 노래 여러분들 듣다 보면 흥얼흥얼 해줄 거야. 그럼 그거를 자꾸 불러줘. 알았죠?
네.
그래야 내가 뜨면 가수하지.
네.
알겠죠?
네.
그래, 갑시다. 가수 해야 돼, 가수. 아예!
힘들고 지쳐있을 때, 외롭고 우울해질 때 조용히 눈을 감고 그 이름을 불러주세요. 힘들면 용기를 주고 외로울 땐 친구가 되고 언제나 당신 곁에서, 언제나 당신 곁에서 당신의 편이 돼 다정한 사랑 박재영과 꽃순이. 친구라 아예 힘들고 지쳐있을 때, 외롭고 우울해질 때 조용히 눈을 감고 그 이름을 불러주세요. 힘들면 용기를 주고 외로울 땐 친구가 되고 언제나 당신 곁에서, 언제나 당신 곁에서 당신의 편이 돼 다정한 사랑 박재영과 꽃순이 당신의 편이 돼 다정한 사랑.
I love you, thank you.